안녕하세요. 청년 꿀벌농부입니다. 게임하는 장면처럼 보이기도 하는데요. 뭐 하고 있냐면은 요새 좀 말벌들이 좀 기승을 부리고 있는 계절이어 가지고요. 말벌들을 잡기 위해서 순찰을 돌고 있는 겁니다. 잠자리채 하나 가지고 돌아다니다 보면은 저렇게 말벌들이 이렇게 문 앞에서 돌아다니다가 우리 꿀벌을 탁 낚아채는 그런 모습들을 쉽게 볼 수가 있어요. 때를 기다리고 있다가 말벌을 슉 낚아챕니다. <laughs> 손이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카메라가 좀 많이 흔들리네요. 이 녀석들이 되게 커요. 그래가지고 벌통 앞에서 날아다니다가 딱 낚아채가지고 꿀벌들을 자기네 집으로 이렇게 납치해가는 경우도 있고, 아니면은 말 그대로 그 벌통 앞에서 문 지키고 있다가 모가지를 똑똑 끊는 이런 나쁜 놈들이기 때문에 저희가 순찰을 돌면서 이 말벌들을 이렇게 생포하고 있습니다. 술 담그면은 건강에도 좋다고 하니까 저희는 생포해서 잡고 있는데, 야, 장난 아니죠, 크기. 소리도 장난 아니게 크고, 헬리콥터 날아가는 소리처럼 이렇게 우웅 하고 날는 소리가 굉장히 위협적이게도 느껴지기도 해요. 이렇게 보면 잘 모르기 때문에 좀 자세하게 좀 비교해 보기 위해서 잡혀있는 벌들을 좀 보려고 하는데요. 의도치 않게 저희 꿀벌들도 이렇게 딸려서 잡히는 경우가 있어서 미안하지만 우리 꿀벌들의 시신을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. 되게 작죠? 불쌍한 시신의 모습인데 미안하다. 이게 일반적인 꿀벌의 크기이고요. 이제 그 다음부터는 말벌들이 나오기 시작하는데요. 말벌은 꿀벌들과 달리 침을 여러 번 쏠 수가 있어요. 꿀벌 같은 경우는 이제 침이 내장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침을 한번 쏘게 되면은 내장에 딸려 나오면서 그 꿀벌은 생을 다하게 되는데, 이 말벌 같은 경우는 침을 여러 번 쏠 수 있어서 얘네들이 더욱더 공격을 하는데 위험성을 가지고 있고, 이 마지막 녀석, 이 녀석이 가장 큰 문제인 장수말벌입니다. 최상위 포식자이기도 하고 사람한테도 굉장히 많이 위협적인 얘네들은 벌통 한 통에 있는 꿀벌들을 다 죽일 수 있을 정도로 아주 위험한 존재이기 때문에 정말 많이 경계를 해야 되는데, 가을철에 등산하시거나 벌초하시는 분들 조심하셔야 돼요. 이상 청년 꿀벌농부였습니다.